쓰고 계신다. 건강한 머리 됐네요. 자, 원장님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제가 저기 익산에서 대구까지 와가지고 머리 해주고 갑니다. 자, 너무 잘 됐습니다. 시그니처 세팅 펌입니다. 너무 예쁜데요?
컬을 원했지.
그래, 여기 원장님은 지금 뭐지? 긴 머리에서 뿌리까지 웨이브 많게 저한테 주문하셨어요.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스피에라인데 이거 아시죠?
네.
그죠? 그러면은 이제 얘네들을 둘이 이제 혼합해서 도포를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균일하게 다 잘 도포가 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도포를 하게 되면은 얘네들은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은 영양을 채움도 하고, 얘네들은 환원제이긴 하지만 단백질이에요. 근데 환원제가 뭐냐? 거기서 정리해서 다 해놨잖아요. 디테일하게 하나, 둘, 세 가지로 해서. 그래서 환원제는 1차에서 연화, 알칼리가 뚫어. 물하고 그 다음에 퍼머 약에 의해서. 그래서 알칼리 우리가 머리카락을 매직을 할 때 센 머리는 파마약으로 매직약에, 그래서 1차 연화를 든 제품은 알칼리인 거예요. 소금, 소금. 걔가 머리카락이 남아있으면 펌은 안 돼요. 그래서 100점이 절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얘를 해서 머리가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이제 문제는 쉬워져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거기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사실은 이제 제가 엄청 머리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전문 강사가 아니에요. 헤어샵에서 이제 똑같이 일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그 시그니처를 12월부터 사실은 쓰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보다 이제 시그니처를 조금 먼저 써가지고 이게 이제 빠르게 이렇게 붙이면서 계속, 계속 리뉴얼 시키면서 이제 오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그 시그니처 그 단톡방도 이렇게 너무 조용하니까 제가 사실은 로딩을 한 거예요. 너무 조용하니까. 근데 또 이제 의외로 또 이렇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질문 주시는 분들도 많고. 근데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현장에서 머리를 하면은 마이너스가 많잖아요. 근데 거의 100%의 손님을 내보내야 되는데 2% 부족하다 보니까 손님은 가만히 있어도 우리 속으로 찔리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 시하고 일부러, 왜냐면 이건 근데 이 후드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그냥 센 약으로 빨리 치고 나가도 돼요. 이거는 이제 한 2분 사이에 싹 그 연화를 제가 끝낼 생각이에요. 그럴 때는 pH를 센 약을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런 원장님처럼 안 좋은 머리는 조금 속도를 늦춰서 pH 7 정도로 가면 되기는 해요. 근데는 왜냐? pH만 알고 쓰면 되니까. 그래서 이런 머리 같은 경우는 천천히 손님도 많고, 아 근데 안 좋은 머리네. 그러면 천천히 가도 돼요. 7로 가는 게 사실은 더 안정적이긴 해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제가 재보니까 보통은 7 나오더라고요.
해가지고 근데 모든 약에는 정제수라고 해서 물이 이미 들어가 있어가지고 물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큐티클을 열리게 만들려고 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물을 일반 펌 할 때 마른 머리 하면은 큐티클이 안 열리니까 열리게 하려고 물을 뿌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정제수 들어가 있고 건강한 머리를 우리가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단골 손님 같은 경우는 그냥 얼추 알잖아요. 내가 머리를 한 머리니까. 그래서 아, 연화는 빠른데 하면은 조심해서 빨리빨리 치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속도 빠르게 하면서 2차 연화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뿌리 볼륨이나 이런 게 다 결정이 돼버리기 때문에 하면서 어떻게 손님하고 얘기하지 말고 속도 빠르게 역방향으로 빠르게 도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뿌리가 살고 죽고는 싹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짠머리가 이제 무섭다고 연화를 안 하면 사실은 잘 안 돼요. 이럴 때는 이제 PPT, 아까 잘 안 나오는 PPT 하나 있었죠? 이렇게. 그래서 잘 안 나오는 PPT를 살짝 뿌리면 돼요. 뿌려놓고 뒤에서 천천히 다시 역방향으로 빗질하면서 기다려주면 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이 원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시그니처에 히피 펌을 주문하셨네요. 근데 지금 끝머리는 pH 저거를 9.5를 바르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7짜리를 다시부터는 어떻게? 천천히 바르면서 빨리 치워나간다. 대신에 여기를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되고, 자, 어떻게 한다? 역방향으로 빠르게 해준다. 그래서 이거 아이롱으로 죽기 살기로 이게 해도 안 돼요. 그럴 때 어떻게? 밑에 하기 전이라도 1분 1초라도 이렇게 역방향으로 해주는 게 좋다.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쉬운 거는 히피펌이고 굵게 세팅하는 건 어려운 거예요. 근데 원장님 오늘 굵게 세팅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왜 히피펌을 하려고 그래요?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 머리가 너무 손상이 돼가지고 끝에 머리는 지금 탈색이 조금 돼 있는 데다가 이제 이게 시그니처가 잘 되는지를 또 궁금하기도 하고.
히피펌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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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시그니처를 굵게 하면 더 좋잖아요.
시그니처를 쓰고
그러면 손님들이 왔을 때 진짜 예쁘다고 하잖아요. 근데 시그니처를 갖고 히피펌은 손상머리에서 굵게 안 나오니까 히피펌을 사실은 권하지.
아니, 굵게 아니고 많이 나오게. 나와도 돼요.
아, 굵게 많이 나와라?
예, 많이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아, 잘게 많이가 아니고?
예, 예.
근데 원래 히피펌이라고 하면은 이제 중간 정도 웨이브나 자전 웨이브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굵게 해서 뿌리까지 웨이브 많게.
예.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제가 만져보니까 이렇게 만져보면 느낌이 오거든요. 그럼 여기까지는 발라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원장님 이제 바로 샴푸를 한다. 그리고 시그니처 스피에라를 10%를 아니, 이 끝머리 안 좋은 머리가 있어서 전체 13%를 믹스해서 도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아무나 해도 돼요.
예.
응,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제 샴푸하고 나옵니다. 이 샴푸는 머릿결이 이미 연화가 됐기 때문에 산성 샴푸를 한다. 만약에 연화가 좀 덜 됐다 하면은 그냥 알칼리 샴푸 그냥 하면 돼요. 그래서 샴푸는 이제 알칼리를 쓰냐는 이제 연화에 따라서 움직이면 된다. 이거 바로 가서 감으면 되겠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pH를 굳이 뿌리진 않아도 되는데, 우리는 이제 집에서 그 뭐지 병에다가 해놓는 게 있는데 이거 뿌리기는 많이 힘들잖아요.
내가 열심히.
근데 이제 뿌리고 있으면 너무 늦으니까 가서 이제 거기다가 물을 많이 적셔놓고 들고 감으셔야 돼요.
예, 알겠.
이런 머리는 1차 연화했던 약이 흘러내리지는 안 되니까 샴푸할 때 이렇게 들고 얼추 헹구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그렇지 하면 돼요.
밑에는, 예. 밑에 헹구고.
원장님 그렇죠.
예, 예.
산성 샴푸 한다. 사실은 이 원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시그니처를 정식 열펌을 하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1차에서 건강한 부위에서만 연화를 했고요. 살짝 약간 손상된 머리인데 이제 이 원장님 같은 경우도 자기도 이제 머리를 좀 예쁘게 하고 싶다고 주문을 하시네. 그래서 오늘 긴 머리에서 뿌리까지 웨이브를 많게 하면서 최대한 예쁠 수 있는 버전에 오늘 웨이브를 진행하려고 해요. 원장님처럼 연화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연화를 가지고 지금 제가 보니까 손상도가 조금 있으셔가지고 제가 지금 스피에라를 13%짜리를 가지고 지금 전체 덧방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 바른 약이 모발 안에 다 스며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피에라는 환원제예요. 그래서 파마를 나오게 하고 매직이 되게 하는 그 성분을 환원제라고 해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 이거 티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는 모발 안을 채우는 단백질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발은 1차에서 연화를 하고 알칼리에 의해서 연화를 하고 2차에서 이제 환원제를 넣으면서 체험을 동시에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가 지금 체험의 역할을 두 가지가 충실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웨이브를 만들어도 주면서 매직이 되기도 하면서 모발 안을 가득 채우는 모발 그 케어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발은 18가지의 그 단백질로 이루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그 단백질을 머리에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머리가 이렇게 막 엉킨다든지 막 이렇게 염색했다든지 하는 머리들이 큐티클이 이미 지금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머리는 좋은 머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비어있는 만큼은 채우는 거다. 영양. 그래서 반드시 채우고 머리를 해야지 머리가 잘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 역할을 충실히 해주는 게 시그니처이고 그 다음에 티 트리트먼트 역할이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이거를 바르고 난 후에는 핸들링을 정말 열심히 해주고 그 다음에 2차에서 열 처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영양은 열에 의해서 모발 안에 스며들기 때문에 반드시 열 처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더우니까 사실은 저는 제 샵에서는 이제 3분 하는데 <laughs> 한번 찍을게요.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가르마 부위에는 이렇게 해준 거는 연화할 때도 이렇게 이제 여기가 이렇게 살아 있어야 되는데 약간 밀렸네요.
잠깐만요. 아, 됐어요? 어떻게 봐야 되겠다. 아, 그러네.
그죠? 죽어 있잖아요. 그래서 연화 볼 때 중요하다. 빨리 바로 하더라도 빠르게 연화 볼 때 역방향으로 해놔야 된다. 이게 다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거 살리기 어려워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게 미스트를 뿌려가지고 다시 한번 살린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이 부위에서는 자, 그냥 이게 섹션을 수평 섹션 뜨지 말고 그냥 이렇게 뜨면 돼요. 삼각으로.
화제 좀 해주세요.
자, 삼각 떠서 자, winding을 히피펌이 오늘 뿌리까지 웨이브만 이렇게 굵은 히피펌입니다. 자, 오늘 정식 열펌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뿌리까지 한번 쳐다보고 하나, 둘, 셋 하고 열펌은 많이 말면 안 나오니까 자, 방향 전환해서 다시 수평 말기로. 그래서 모든 열펌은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웨이브 많게도 가능하다.
어, 원장님.
자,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네, 같이 해야겠다.
여기, 예, 여기는 주고 대구 미소의 원장님이십니다.
네. 네네네.
도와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좋으시네요. 자, 그 다음에 자, 하나, 둘, 셋 하고 자, 턴 한번 하고 자, 오케이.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earline 뒤쪽에는 그냥 수평 섹션 안 뜨고 저는 그냥 삼각으로 해요. 그래서 winding은 이제 다들 잘 하시니까 그냥 대충 할게요. 그래서 각도 내리면서 자, 대신에 수분을 좀 많이 하고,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거 티 트리트먼트.
자, 여기는 지금 보면은 top 부위는 웨이브 노트북 호수를 제가 한 단계 내렸고, 여기는 지금 굵은 것 같아요. 굵게 쓰면 돼요. 옆에서 지금 어깨선으로 떨어지는 머리니까 하나, 둘, 셋 하고 이쪽으로 가줘야 돼. 하나, 둘, 셋, 넷. 그래야지만 이쪽 어깨선 넘어서 얘네들이 어깨선 넘어서 와서 얼굴을 조금 웨이브가 있어 보이게 굵게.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도 굵게 써도 돼요. 자, 그래서 제가 맨날 거기서 하고 있잖아요. 삼각으로 뜨지 떠서. 자, 힘 주어서. 자, 각도 내려서. 자, 힘 주어서. 자, 하나. 오늘 정식 열펌으로 진행입니다. 자, 오늘 같은 머리는 저도 지금 이 기계를 사실은 처음 써보는 거예요. 처음 써보는 머리인데 그럼에도 지금 이런 머리는 반드시 테스트해야 돼. 오늘 120도에서 찜을 제가 5분 했고, 그 다음에 이 머리 긴 머리이고, 그 다음에 뿌리까지 웨이브 많게 주문하셨고, 그 다음에 이미 끝머리에서 안 좋은 머리에서는 클리어 영향을 조금 했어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머리는 온도 140도에서 제가 7분 썼습니다. 근데 잊어버려가지고 앞머리는 약간 조금 안 좋겠는데요.
앞머리는 7분까지 안 써야 되는데 잊어버렸네. 그러니까 일하다 보면 이렇게 잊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앞머리 온도를 설정을 해야 돼. 전체 온도를 뒤에서 설정을 할 게 아니라 앞머리 온도를 5분 정도 설정해 놓고 앞머리가 스위치를 꺼놓고 뒤에서 추가로 더 들어가고 사이드 빼놓고 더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 오늘 이 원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뒤에 여기에 맞춘 온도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하세요? 앞에 약간 거칠겠네요. <laughs> 자, 그러고도 어떻게 반드시 중화 테스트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중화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그냥 가지 말고 온도는 사실은 너무 많이 처음부터 안 줘도 돼요. 안 주고 어떻게 한다? 테스트를 해보고 약간 2% 부족할 땐 반드시 다시 한번 열을 넣으면 된다.
예쁘네요.
하나, 둘, 셋.
젊어 보이네요.
그거만 중화 좀 해주실래요? 자, 잠깐만.
저절로
근데 이거 약간 덜 말랐는데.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중화 테스트를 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나오죠.
나오기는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뭐가 문제냐면은 약간 이게 온도가 수분이 덜 말랐어요. 이렇게 만져보실래요?
탄력감이 덜하네.
7분을 했는데 덜 말랐어요.
아이고요.
그래서 온도를 좀 더 줘야 돼요. 그래서 시그니처를 안 해주면 머리가 들떠서 머리 지저분해요. 나중에 돌아올 때도. 근데 장기간 오랫동안 하려면 여기 민머리는 매직기로 반드시 하나 두 번만 하면 돼요. 너무 잘 피면 안 돼요. 너무 잘 피면 또 오히려 역효과예요. 그래서 그 정도 하시면 되고, 자, 뿌리 쪽만 이렇게 교정하시면 됩니다.
아, 그걸 잡아야 돼.
네. 자,
아까 우리 뿌리 쪽에는 거의 파마 안 약 파마 안 말았잖아.
어디를요?
그러면 그 뿌리 부분은 결 작업 하잖아요.
그리고 결 작업이.
야, 지금 같은 경우 젖은 상태 머리이고, 자, 정식 열펌으로 진행했습니다. 파마약을 씻어내고 하는 버전이고요. 자, 오늘 이분이 머리를 뭐 안 자르고 이렇게 하고 싶다고 진행한 머리예요. 그래서 모발량이 많지 않은 머리에서 시그니처 세팅펌. 자, 이쪽으로 한번 찍어주실래요? 자, 하나, 둘, 셋. 자, 오늘 굉장히 잘 됐습니다. 자, 고객분 소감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머릿결 너무 좋아요.
그래요? 마르지도 않았는데요?
머리 탄력도 너무 좋다.
마르지도 않았는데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게 마르면 또 굉장히 괜찮아요.
맞아요. 끝에 머리 15cm 정도가 탈색이 돼 있던 머리인데 이 정도 탄력까지군요.
자, 아, 그래요? 아, 이제 자수하시네요. 그럼 손님하고 똑같네요.
<laughs> 아니, 아, 그 길이가 있는 게 좋아서.
그래서 자르지 말라고 하시더니만. 그죠. 이게 저 미용사분도 이렇게 자수를 안 하는데 손님들이 자수를 하겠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끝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머리 진짜 예뻐졌다.
네.
원장님들 한번 와서 봐주세요.
원장님, 저절로 웨이브가 또 나와.
이쪽으로 나오셔요.
아니, 혼자서 더
긴 머리에서 뿌리까지 웨이브 많게 저한테 주문하셨어요. 자, 너무 잘 됐습니다. 저는 저 기계를 오늘 처음 써봤는데요. 사실은 건강한 머리 됐네요. 자, 원장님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제가 저기 익산에서 대구까지 와가지고 머리 해주고 갑니다. 자, 너무 잘 됐습니다. 시그니처 세팅 펌입니다. 너무 예쁜데요? 자, 오늘 이제 카메라를 잘 찍는 저 한 분이 계시네. 너무 예쁘게 잘 됐습니다. 원장님, 이렇게 한번 저기 원장님들한테 워킹 한번 해주세요. 해주면서 소감을 얘기해 주세요. 그쵸. 그러니까는 시그니처 펌 같은 경우는 자동 건조 됐을 때가 제일 예쁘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샵에서 결제할 때가 사실은 제일 예뻐요. 자, 오늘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끝입니다. 너무 잘 됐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오늘 전라도에서 이렇게 전읍에서 이렇게 먼 길을 해주신 우리 오늘 강사님.
되면 너무 예뻐지는 거예요. 자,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아, 괜찮아. 그게 원래 이야, 이 나이에 허리까지 머리를.
와, 예요. 자, 너무 잘 됐다. 나오게.
그래, 얼굴 안 나오게.
자, 너무 예쁘게 잘 된 머리네요. 자, 잘 된 머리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자, 하나, 둘, 셋. 자, 원장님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제가 저기 익산에서 대구까지 와가지고 머리 해주고 갑니다. 자, 너무 잘 됐습니다. 시그니처 세팅 펌입니다. 너무 예쁘.